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서의 즐거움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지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도 과연 은퇴할 때쯤엔 그 돈이 진짜 가치가 있을까? 아니면 주식 투자로 돈을 벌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하셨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께 딱 맞는 콘텐츠입니다. 여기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십사 년 전 길거리 김밥 한 줄은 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무려 오천 원. 물가가 오 배나 뛴 거죠. 반면 우리 월급은 오 배나 올랐나요? 아마 아닐 가능성이 높죠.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의 무서운 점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모은 돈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쪼그라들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인플레이션의 함정에서 벗어나고 더 나아가 오십 세에 은퇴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배당 투자에 있습니다. 오늘은 책 배당투자, 나는 오십에 은퇴했다를 바탕으로 배당 투자의 모든 것 왜 해야 하는지, 어떤 주식을 골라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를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배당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참고로 아래 블로그에서 피디에프 파일을 무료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본문 일. 배당 투자, 왜 해야 할까? 먼저 배당 투자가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배당 투자는 기업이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현금으로 나눠주는 배당금을 받는 투자 방식이에요. 쉽게 말해 여러분이 주식을 사면 그 기업의 주인이 되는 거고, 주인으로서 기업이 번 돈의 일부를 정기적으로 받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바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모은 돈의 가치를 갉아먹지만 배당주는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왜냐? 좋은 배당주는 매년 배당금을 늘려주거든요. 예를 들어 기업은행이나 하나금융지주 같은 고배당주는 배당금이 꾸준히 증가해서 인플레이션보다 빠르게 자산 가치를 지킬 수 있죠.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주식 투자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테슬라나 삼성전자 같은 주식이 오르면서 큰 돈을 버는 그림을 상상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주식은 가격 변동이 심해서 맘 졸이는 일이 많죠. 반면 배당주는 주가가 조금 내려가도 배당금이 꾸준히 들어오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달라요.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배당주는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주는 투자 방식이다.
책에 재미있는 비유가 나와요. 주식시장을 원숭이들이 바나나를 따려고 시소를 타는 모습으로 설명한 거예요. 일부 원숭이는 먼저 움직여서 바나나를 따지만 뒤늦게 우르르 몰려드는 원숭이들은 시소가 기울면서 손해를 보죠. 이게 바로 주식시장에서 단기 매매로 돈을 벌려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배당 투자는 시소 끝에 묵묵히 앉아서 바나나를 기다리는 전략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배당금이라는 바나나가 꾸준히 쌓이는 거죠. 그렇다면 배당 투자는 왜 지금 시작해야 할까요? 첫째, 인플레이션 방어. 둘째, 안정적인 현금 흐름. 셋째, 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단순한 전략. 이 세 가지 이유만으로도 배당 투자는 여러분의 재테크 포트폴리오에 꼭 들어가야 할 아이템이에요. 자, 그럼 다음으로 배당주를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본문 이 배당주 선택 기준. 이렇게 골라라. 배당 투자의 핵심은 바로 좋은 배당주를 고르는 것이에요. 하지만 높은 배당 수익률만 보면 안 돼요. 책에서 저자는 배당주를 고를 때 꼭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 기준을 알려주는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일. 재무제표로 지속 가능성 확인하기. 첫 번째 기준은 재무제표 분석이에요. 배당주는 기업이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저자는 주당 배당금, 즉 디피에스를 확인하라고 해요. 예를 들어 기업은행은 이천십팔 년 디피에스가 육백구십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엔 구백육십 원으로 늘어났어요. 사 년 만에 배당금이 삼십구 점 일 퍼센트나 증가한 거죠. 이건 기업이 이익을 꾸준히 내고 그 이익을 주주와 나누려는 의지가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 배당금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만약 기업이 영업 적자를 내고도 배당금을 억지로 지급한다면 그건 지속 가능하지 않죠. 저자는 배당 성향도 확인하라고 해요. 배당 성향은 기업이 벌어들인 순이익 중 얼마나 배당으로 나눠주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너무 높은 배당 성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기업이 미래 투자를 줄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적당한 배당 성향을 가진 기업을 찾는 게 좋아요. 이. 시가총액과 안정성. 두 번째는 시가총액이에요. 저자는 시총이 큰 대형주를 선호한다고 해요. 왜냐? 대형주는 망할 가능성이 낮고 정보도 투명하게 공개되거든요. 예를 들어 기업은행은 시총 십조 원 이상으로 코스피 삼십오 위에 올라 있어요. 직원 일만 칠천 명, 외국인 지분 십사 점 육사 퍼센트로 안정적인 기업이죠. 반면 하나금융지주는 외국인 지분이 칠십 점 삼일 퍼센트로 훨씬 높아서 글로벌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고배당주로 꼽혀요. 시총 다음으로 확인할 건 자본유보율이에요.
이건 기업이 이익을 얼마나 재투자하고 있는지를 보여줘요. 자본유보율이 높으면 기업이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고 배당금도 꾸준히 늘어날 가능성이 높죠. 삼. 외국인 지분율과 회전율. 세 번째 기준은 외국인 지분율과 주식 회전율이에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보통 철저한 분석을 통해 주식을 사니까 외국인 지분율이 높은 기업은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금융지주의 경우 외국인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데 이건 글로벌 투자자들이 이 기업의 배당과 성장성을 높게 평가한다는 뜻이에요. 반면 저자는 주식 회전율이 낮은 종목을 좋아한다고 해요. 회전율이 높으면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오르내릴 가능성이 크니까 장기 투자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죠. 기업은행처럼 회전율이 낮은 주식은 가격 변동이 덜해서 배당 투자에 최적이에요. 사. 알오이와 기업 경쟁력. 네 번째는 알오이 자기자본 이익률이에요. 알오이는 기업이 자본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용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책에서 저자는 한국 증시의 알오이가 오십팔 퍼센트로 낮다고 지적하는데 미국은 십구 점 사 퍼센트, 유럽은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 수준이에요. 예를 들어 애플의 알오이는 무려 백칠십일 점 구오 퍼센트, 반면 삼성전자는 칠 점 팔일 퍼센트로 낮죠. 워런 버핏은 알오이가 최근 삼 년간 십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에 투자하라고 했는데 한국 증시에서 이런 기업을 찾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자는 알오이가 낮더라도 꾸준히 배당을 늘리는 기업을 선택하라고 조언해요. 오. 배당주 선택 시 주의점. 마지막으로 배당주를 고를 때 주의할 점이에요. 첫째, 실적이 좋아도 배당금을 늘리지 않는 기업은 피하세요. 배당금이 정체되면 인플레이션을 따라잡기 힘들어요. 둘째, 주당순이익의 대부분을 배당으로 지급하는 기업도 위험해요. 이런 기업은 성장 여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크죠. 셋째, 영업적자에도 배당을 주는 기업은 더 조심해야 해요. 이런 배당은 지속 가능하지 않고 주가가 폭락할 위험도 있어요. 자, 배당주 선택 기준 다섯 가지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재무제표로 배당 지속 가능성 확인. 둘째, 시총 큰 대형주 선택. 셋째, 외국인 지분율과 회전율 체크. 넷째, 알오이로 기업 경쟁력 평가. 다섯째, 배당금 지급 방식 주의. 이 기준들만 잘 지켜도 여러분은 좋은 배당주를 고를 수 있을 거예요. 본문 삼 배당 투자 실전 팁과 절세 전략. 이제 배당주를 골랐다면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책에서 저자가 알려주는 실전 팁과 절세 전략을 하나씩 짚어볼게요. 이 부분은 특히 실천 가능한 팁들이 많아서 메모하시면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 장기 투자와 습관의 힘.
저자는 배당 투자의 핵심은 장기 투자라고 강조해요. 왜냐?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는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평균으로 돌아오거든요. 책에 이런 말이 나와요. 시장에서 매년 인덱스를 이기는 펀드 매니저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대부분 평균으로 회귀한다. 심지어 워런 버핏도 지수 이티에프를 통한 패시브 투자를 추천했죠. 그런데 장기 투자는 단순히 오래 보유하는 것만 의미하지 않아요. 투자 초기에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단타나 모멘텀 투자에 익숙해지면 잦은 매매로 세금과 수수료가 쌓여요. 반면 배당주는 초기에 장기 보유를 목표로 하니까 세금도 적고 심리적으로도 안정적이죠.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투자 초기의 습관이 평생의 투자 성패를 좌우한다. 이. 레버리지 활용하기. 두 번째 팁은 레버리지 활용이에요. 특히 저금리 시기엔 배당주 투자의 매력이 더 커져요. 예를 들어 배당금이 대출이자보다 많다면 대출을 받아서 배당주를 사는 것도 좋은 전략이에요. 저자는 이천십삼 년 코스피가 천팔백 아래로 떨어졌을 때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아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를 샀던 경험을 공유해요. 물론 주가가 하락하거나 배당이 줄어들 위험은 고려해야 하지만 좋은 배당주를 골랐다면 배당금이 대출이자를 커버하고 주가 상승은 덤으로 얻을 수 있죠. 삼. 이티에프와 절세계좌 활용. 세 번째는 이티에프와 절세계좌를 활용하는 거예요. 배당주를 직접 고르기 어렵다면 고배당 이티에프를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이버페이 증권에서 고배당 검색하면 엠케이에프 웰스 고배당 이십 같은 이티에프가 나오는데 이런 이티에프는 여러 고배당주를 한 번에 담을 수 있어서 편리하죠. 하지만 이티에프는 운용 보수나 지수 사용료 같은 비용이 붙으니 장기 투자라면 이티에프 구성 종목을 직접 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절세 계좌로는 아이에스에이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와 아이알피 개인퇴직연금, 연금저축펀드를 추천해요. 아이에스에이는 비과세 한도가 이백만 원, 서민형 사백만 원이고 삼 년마다 해지하고 재가입하면 비과세 혜택을 계속 누릴 수 있어요. 연금저축은 연말정산 세액공제 한도가 육백만 원, 아이알피는 구백만 원까지 가능하죠. 저자는 이렇게 투자 순서를 제안해요. 연금저축 육백만 원, 아이알피 삼백만 원, 아이에스에이 이천만 원, 일반 계좌로 추가 투자. 이 순서대로 투자하면 세금을 줄이면서 자산을 효율적으로 불릴 수 있어요. 사. 심리관리와 뉴스 대응. 마지막 팁은 심리관리예요. 주가가 폭락하면 누구나 불안해지죠. 하지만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초기에 꾸준히 쌓아온 수익 덕분에 하락장에서도 무덤덤해졌다. 좋은 배당주를 장기 보유하면 배당금이 계속 쌓이니까 일시적인 주가 하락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또 뉴스에 휘둘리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뉴스는 조회수를 위해 자극적인 제목을 붙이거나 기업의 보도자료를 그대로 옮긴 경우가 많아요. 저자는 뉴스를 참고하되 호재와 악재를 객관적으로 비교하고 이미 주가에 반영됐는지 판단하라고 해요. 마무리. 자, 오늘 배당 투자에 대해 정말 많은 걸 배워봤죠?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방법, 좋은 배당주를 고르는 기준, 그리고 실전 팁까지. 이 모든 내용은 배당 투자, 나는 오십에 은퇴했다라는 책에서 나온 거예요. 이 책은 단순한 투자 가이드가 아니라 여러분이 재무적 자유를 이루는 길을 안내하는 보물지도 같은 책이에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배당 투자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금액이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꾸준히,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참고로 위 내용은 아래 블로그에 링크를 걸어놨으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투자, 나는 오십에 은퇴했다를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려요. 이 책 한 권이 여러분의 재테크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